아내분이 이제 감정 기복이 심하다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그거는 어떤 때 감정 기복이 심한 거예요?
네. 뭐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딱 잘라 얘기를 못 하겠네요.
괜찮아요. 딱 자르지 않으셔도.
그래요?
<laughs> 무인가요, 뭐?
<laughs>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laughs>
잘 갑자기 막 웃다가 갑자기 이렇게 시무룩해 있고 꿍해 있고 이게 오빠는 그게 넌 뭐가 문제인데 또 표정이 그래?
아, 그게 어려워요. 아, 그게 감정 기복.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아, 기분이 안 좋으면 제가 먼저 가서 이렇게 가만히 살살 보다가 넌 뭐가 문제여서 또 그런 표정 짓고 있어, 막 그런 식으로. 예.
남편분은 아버지하고 관계가, 가족 간의 관계가 굉장히 좀 적막했잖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서로 대화가 없는 공폐 가족이란 표현을 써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언제 화낼지 언제 소리 지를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아빠 표정을 살피던 버릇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되게 많이 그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마도 누군가 이렇게 시무룩한 표정을 지을 때 불안이 따라오시는 것 같아요. 불안감이. 저 사람이 나한테 화낼 수 있고 소리 지를 수 있고 날 때릴 수도 있어라는 게 자동 반사적으로 생각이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의 표정이 걱정되고 두렵고 편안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은희 씨가 그런 표정을 짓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건후 씨가 저 사람 기분에 따라서 표정을 어두울 수도 있고 찡그릴 수도 있는 게 날 향한 공격은 아니야 라는 걸 수용하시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눈치 보는 것처럼 느껴졌구나.
아,
가슴 아파.
근데 은희 씨 표정이 항상 아버님 같은 아버님 표정이랑 약간 좀.
어. 음. 이해하라는 거지.
은희 씨는 남편분한테 어떤 게 가장 불만이세요?
다 제가 하는 일이 다 당연하게 느껴질 때 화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뭐 남편 생각해서 술 많이 먹고 온 날은 해장국 끓여놓고 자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게 일어나서 뭐 맛있다고는 해주는데 아 고마워 막 이렇게나 해주면 좋은데 그냥 그런 게 다 당연하게 다 느껴질 때나
제가 건후 씨한테 여쭤보고 싶은데 그게 당연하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네, 당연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저는 아닐 것 같은데요. 네, 그건 아닐 것 같아요.
네. 고마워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네.
근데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거죠.
네, 뭔가.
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은희 씨? 건후 씨는?
남편이 약간 표현하는데 쑥스러움을 많이 느끼는 게 보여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대화가 단절된 가정에서 자랐다. 대화를 어떻게 주고받는지 잘 몰라요. 다정하게 누가 얘기한 거나 감사를 표현하거나 마음으로는 감사해도 표현하거나 표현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이거는 뭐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거는 좀 더 세월이, 두 분의 성인 애착이 좀 더 건강하게 이루어지면 변화될 건데 두 분은 성인 애착이 건강하게 이루어질 기간이 없었어요. 갑자기 혼자 임신으로 결혼하시고 갑자기 남편은 아팠고 계속 밖으로 돌다가 갑작스러운 이혼을 선택하고 4년이란 또 결별 끝에 만나신 지 1년인데 그 안에 또 둘째도 태어나고 두 분이 두 분만의 시간을 위해서 뭔가 애착을 갖거나 우리가 서로를 알아가야 된다던가 이런 거에 대한 생각할 겨를이 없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분이 그것을 표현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걸 은희 씨가 지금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은희 씨네 가정은 얘기해 주셨지만 굉장히 소통이 잘 되는 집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건후 씨의 행동이 전혀 은희 씨한테는 이해할 수가 없는 부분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또 어떤 게 있냐. 일남 삼녀 중에 장녀고 책임져야 되는 게 굉장히 컸을 거예요. 부모님의 기대도 그렇고. 이 사람도 내가 우선시 되고 싶은 심리가 있어요. 나도 그럼 좀 첫 번째로 사랑받고 싶다. 동생들 없던 때. 그쵸? 그래서 이런 원가족한테 있었다는 결핍의 부분을 결혼하면서 배우자에게 채우려고 한단 말이에요.
와, 딱 맞는 것 같아.
맞아.
딱 맞는 것 같아.
나도 그랬던 것 같아.
소름 돋아. 진짜. 와, 진짜 소름 돋아.
와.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남편한테 내가 첫 번째가 되지 않는 것이 힘든데 건후 씨는 그걸 굉장히 오랜 시간 외면했죠. 은희 씨의 이혼의 선택은 그때 당시엔 너무나 당연했을 것 같아요. 내가 절대 우선이 될 수 없는 사람. 응? 그 판단이 이 사람이 돌아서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